어깨 안정성을 높이며 몸통의 회전 능력을 증가시킬 수 있는 좋은 운동입니다. 운동 자세로는 양반다리를 하고 앉은 자세에서 양팔을 뻗어서 몸통 옆에 위치시킵니다. 양손으로 토닝볼을 잡고 손바닥이 하늘을 향하게 합니다. 총 세 번에 걸쳐서 회전을 실시하는데 호흡과 같이 합니다. 첫 호흡 때는 약간의 회전만 하고 두 번째 호흡 때는 조금 더 회전하고 마지막 호흡 때는 정점까지 회전을 합니다. 천천히 십 회 반복합니다. 운동 주의사항으로는 양팔이 항상 몸통 옆에 있을 수 있도록 하여 과도한 어깨 회전이 되지 않도록 주의합니다.